자, 지금부터 점화시기 점검을 HiDS를 이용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HiDS 화면에서 클릭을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죠? 차종 선택을 일단 해야 됩니다. 자, 차종 선택을 해서, 자, 기존에 우리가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이전 차량을 누르면, 예, 바로 됩니다. 자, 잠깐 여기서 여러분이 어떤 거를 눌러야 될지 모르죠. 스캔 테크도 있고, 뭐 스코프 있고, 로드 테크도 있고, 뭐 진단 가이드 있는데, 우리가 뭐죠? 자기 진단을 이용해 가지고 거기에 점화 시기를 보면 되는 거예요. 자, 그걸 하려면 어디로 들어간다? 스캔 툴을 누릅니다. 자, 왜 안 뜨죠? 왜 안 떠? 오류 났어요. 다시 한번 합니다. 아예 복습하고 좋아요. 자, 누르고, 네, 그 다음에 스캔 툴 누르고, 일단 이전 차량 해놓고, 자, 좀 기다려야 되죠. 여기서 기다려야 이제 통신을 서로 합니다. 자, 통신을 하고, 지금 뭐가 돼 있죠? Key switch on 돼 있는 거야. 자, 쭉 화면이 떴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보고 싶은 품목이 뭐죠? 품목 뭐예요? 점화시기입니다. 44번. 자, 지금 점화시기를 보니까 어때요? 지금 현재 값 출력값이 얼마죠? BTDC 108이 나왔네요. 자, 이제 스위치를 걸어주세요. 이건 시동을 걸어야지만 나오는 겁니다. 네, 자, 시동 걸었습니다. 자, 지금 점화시기 현재 값이 얼마죠? BTDC 2도입니다. 3도. 자, 요거 규정값을 알려면 어떻게 한다? 네, 파란색 요거를 변화시키고 뭘 누르면 된다? 도움말 눌러보세요. 자, 도움말 내용을 보면 공전시에 얼마? 0도에서 20도, BTDC에 2000rpm, 3000rpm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 공전시니까 0에서 20도니까 현재 값이 얼마죠? BTDC 3도. 자, 그래서 점화시기는 양호 불량? 양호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근데 만약에 2000rpm을 한번 밟아볼게요. 자, 2000rpm 밟아보세요. 자, 2000rpm을 밟아봤을 때 얼마? 10도에서 30도 보겠습니다. 밟아보세요. 예, 됐습니다. 자, 23도가 나왔죠? 2000 rpm 시 10도에서 30도. 아까 22도가 나왔으니까 이것도 뭐죠? 양호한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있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